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친구들과 함께 알탕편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요, 추워가지고 알탕이 너무 땡겼어요. 오늘 추운 날에 조금 약간 비주얼이 안 보이는데 제가 이 알 실한 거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여기 닭도리탕과 함께 이 주먹밥과 함께 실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 잘 먹을게요. 이 알부터 간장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추운 날에 알탕이 땡겼는데 국물보다요 알이 너무 땡겼어요. 맛깔나네. 와사비 간장은 여러분들 없습니다. 제가 준비를 못했어요 오늘. 먹고 있는 건 주먹밥인데 여러분 주먹밥이니까 그냥 봐주세요. 알 위주로 좀 먹겠습니다 오늘은요. 야, 근데 아들아, 알탕하고 동태찌개 차이가 뭐예요? 빗방울님 14개 감사합니다. 동태찌개는 동태만 들은 건고 이 알이 안 들은 건가요? 그 차이야? 맞아요? 이 안에 고니는 없고 알만 들었어요. 진짜 알탕 시켰는데, 네, 이거 여러분 15,000원짜리인데요. 알만 들었어요. 동태찌개는 생선살이 있다고? 진심 알만 있어요. 계속 무진장 알만 먹고 있어요. 뺑뺑뺑 돌아가네. 와, 알은 진짜 원 없이 먹겠네요. 깐따가. 여기 또 알. 동태찌개도 알을 줘요. 여기 있는 거는 여러분 닭도리탕인데 알탕을 좀 신경 쓰려고 좀 내용물이 좀 적게 오늘 시켰어요. 주문을. 이렇게.
닭도리탕은 여러분들 6,000원이요. 가격. 닭도리탕 안 매워, 달아. 오늘은 친구들 먹방입니다. 친구들 이게 안 준 거 같아서 술 먹방인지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먹방이에요. 그래도 알이 제일 맛있네요. 제가 알 먹으려고 갖고 왔는데 6,000원짜리 닭도리탕 가끔 가다가 뭐 김밥나라나 여러분들 그런 데 있어요. 여기 또 알. 알이 좀 넓은 것도 있네. 끄트러져서. 콩나물도 먹어? 오늘 곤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다 알인데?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알이에요, 알. 원 없이 알만 먹고 있네. 약간 여러분들 안주용이라 진짜 알만 있는 것 같아요. 알탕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무슨 맛인지 알려줄 수 있을까요? 그냥 얼큰한 동태찌개보다는 좀 깔끔하고요. 알은 뭐 씹는 식감은 뭐 그냥 오돌도돌한데? 깔끔해요, 되게. 생각보다 국물은. 근데 원래 이렇게 보글보글 끓여가면서 먹어야 되는데, 아, 지금도 땀나는데요. 여러분들 양해를 해주세요. 칼칼하고 약간 얼큰한 느낌 맞아요. 쭈무리님 얘기하시네요. 여기 닭도리탕이 상대적으로 놀고 있습니다. 여기 닭도리탕.
알탕에 들어간 고니가 꿀인데 특이하게 이 집은 알만 들었어요. 동태찌개가 따로 있길래 안 시켰는데 알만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알만 먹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무김치예요. 알이 제일 맛있네. 제가 봤을 때는 알이 진짜 제일 맛있어요. 닭도리탕이 국물색이 맛깔나 보인다는데 별로 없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알탕을 오늘 위주로 시켜서 별로 없는데 하나 더 먹을게요. 감자. 이 와중에 알을 실한 걸 또 찾았네. 이야, 여기 있다. 여기 또 알. 실한 거. 감자는 닭도리탕에 들어간 감자가 제일 맛있음. 인정. 좀 드실 줄 아시네. 요거죠. 요 감자. 어우, 포근해가지고 부서지네. 깐따님 라면 몇 개까지 드시나요? 나 라면 안 좋아해. 살찔까봐, 친구들. 나 라면 자체를 안 사. 집에 라면 있는 거 저희 나 아버지가 사시는 거고, 전 평소에 군것질 안 해요. 살찔까봐요. 네, 살찌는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먹방 이외에는 뭐 여러분 군것질 따로 안 하고, 저는 이렇게 짜잘하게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라면도 별로 안 먹어요, 잘. 예. 참 주말에 막 맛집 한번 조지거나 먹방처럼 막 폭식해요, 폭식. 음식점 가서. 그러니까 결론은 라면은 살찔까, 그러니까 살찌는 대비해서 너무 좀 영양가가 없는 느낌이라서 그거 먹을 바엔 치킨 한 마리 먹는다고 생각을 해서 잘 안 먹어요. 오케이?
아우, 시원하다. 사장님 목 다 나으셔서 콜라 드시는 거예요? 아니, 원래 콜라 먹었어요. 니들 앞에서만 안 먹은 거야. 그 노래에 대한 미련이 남아가지고 안 먹었었는데 이제 노래 안 하니까 마음껏 먹어요. 니들 앞에서도. 예, 원래 바깥에서는 제로 콜라도 좋아하고 무조건 그냥 저는 시집에 가면 콜라예요. 예, 여러분들이 되게 오해를 하시는데 예전에 제가 다른 음료수를 많이 먹어서 저는 콜라를 좋아합니다. 예, 좋아해요, 친구들. 콩나물 좀 간장 찍어서 먹어야지. 이게 원래 와사비장이어야지 개꿀인데 와사비장이 없어서 아쉽네요. 여기 또 알. 이게 알 찾아 먹는 재미가 있네요. 알탕이 되게 좋은 게 이게 알을 여러분들 찾아가면서 먹는 재미가 있어. 또 알탕을 좀 찾아볼까요? 알을요. 네. 이렇게 해서 바로 찾았어. 알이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도루묵 같은 느낌인데 오돌도돌한 게 씹는 식감도 있지만은 상당히 고소해요. 고소한 느낌하고 입에서 이렇게 톡톡 터지는 건 아닌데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제가 너무 알을 빨리 먹었나 없네요, 술술. 그래도 아직까지 알이 남아 있습니다. 오돌도돌함. 이게 주먹밥인데 여러분들 다음에는요 그냥 밥을 갖고 올게요. 제가 일부러 주먹 따로 시킨 건데 생각보다 이 알탕이나 닭도리탕이 좀 어울리는데 알탕은 별로 안 어울리네요, 주먹밥이. 떡밥이라 어울리지가 않네. 다 이런 찌개 먹을 때나 탕 종류 먹을 때는 뜨끈한 그 흰 쌀밥이 좋아요. 콩나물 놀려가면서. 흰밥이 나을 것 같아.
이게 또 알. 알이 이제 없습니다, 슬슬. 하지만 또 찾았죠. 이야, 이게 알탕의 묘미야. 신봤다. 또 왕건이. 근데 여러분들 진짜 특이한 게요, 이 집은요 알만 들어있어요. 원래 알탕이 이렇게 알만 들어있나요? 아니면 이 집이 좀 딴 데보다는 이상한 건가? 알만 들어있어요, 오로지. 알하고 콩나물 끝이고, 여러분들 동태찌개 맛은 나요. 또 해물탕 맛이 아니고 동태찌개 맛이 나. 아, 고니도 원래 들어야 돼요? 다음에는 제가 이거 배달의 민족의 리뷰를 남길 건데 고니 한번 좀 물어볼게요, 친구들. 제가 오늘 처음 시켜봐가지고. 역시나 또 알만 주구장창. 아, 고니랑 같이 있는 거야? 자, 이번에는 이렇게 닭도리탕. 고니가 약간 꼬불꼬불해가지고 어떤 분이 내같이 생겼다고 하는데 좀 징그럽게 생긴 거 있어요. 고니가 꿀맛이요? 닭도리탕에 감자. 아, 요게 진짜 맛있죠. 어우, 여기는 밥 먹어야 돼. 바로 꿀꺽. 둘 중 하나가 정소야. 여기 닭도리탕에요, 국물이 조금 남아있거든요. 저거는 아우, 아까워요, 아까워. 양념이 상당히 빨개가지고 진국이거든요. 저 혼자 먹는 거니까 친구들, 주먹밥을 여기다 투하를 해서 여기 기름 반들반들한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비벼 먹겠습니다. 질척질척하게. 아, very good. Good job. 볶아 먹어도 맛있죠. 버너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 또 국물 한번.
여기다가 콩나물을 넣으면은 좀 더 맛있지 않냐, 얘들아? 야, 콩나물 넣으면은 이거 개밥되냐? 친구들 넣지 마. 니들 말 들을게. 콩나물 괜찮아? 넣어도 돼요? 아, 니네들이 거북하면은 안 넣게요. 물어보고 넣어야지. 그냥 넣으면 안 되지. 예, 넣는 것도 여러분들 그냥 넣으면 요즘 큰일 납니다. 예, 심야 시간에. 아, 넣어주세요? 어허, 오늘 또 여성분들이 콩나물을 이렇게 넣어달랄까? 넣어줄게요. <clears throat> 넣어달라면 넣어드려야죠. 자, 콩나물이 또 아삭하죠? 예, 그죠? 예. 네. 뭐 넣어달라는데 넣어줘야지. 그럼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기 또 콩나물을 약간 좀 한신포차의 국물 닭발 같은 느낌이 됐어요. 아우, 맛있겠다. 아, 진짜 친구들이 먹을 줄 아네. 아삭함이 좀 더 맛있네. 이 안에 김까지 들어있어서요. 아, 맛있어요. 하나도 안 짜요. 닭도리탕이 달달구리한데 하나도 안 짜. 아, 시원하네. 그냥 국물도. 식었지만 여러분들 시원합니다. 딱 소주각인데 이 국물에다가 국물 이제 다시 팔팔 끓여가지고 딱 참이슬에 한 잔 먹고 자면은 개꿀잠. 목구멍 통로가 좁으신가 봐요. 좁은 게 좋죠, 이왕이면은. 네, 넓은 거보다는 좁은 게 좀 더 좋더라고요, 저는. 네. 어떤 분이 이렇게 분석까지 해주셨는데, 예, 좁은 게 좀 좋더라고요. 쫄깃쫄깃한 거 먹을 때도 좋고, 좋죠. 아우, 맛있다.
알 좀 더 찾아봐요. 아, 이거 좀 끓여서 좀 먹고요. 너무 맛있어서 이거 다 먹어가요. 진심 맛있어요. 끝. 아. 자, 여러분들 추운 겨울날이요. 네, 추운 날에 따끈한 거 생각나시고 국물 생각나실 때 오늘 깐따방송 보시고 알탕으로 한번 여러분들 메뉴 초이스 해보세요. Good.